안녕하세요. 시사를 정리해주는 남자, 저는 S.J. Klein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둘째 주 시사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부분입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고 이희호 여사의 장례식이 유월 십사일 사회장으로 엄수됐습니다. 이희호 여사는 배우자를 넘어 정치적 동지였던 김대중 전 대통령 곁에 안장됐습니다. 경제 및 금융 부분입니다. 정부가 영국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협상의 원칙적 타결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유월 십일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과 리안 폭스 영국 국제통상부 장관이 한영 에프티에이 협상에 원칙적으로 합의했다면서 이로써 이유 중 두 번째로 큰 교역 상대국인 영국과의 통상에서 안정성과 연속성을 확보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상 타결로 한 이유 에프티에이 양허를 동일하게 적용, 노딜 브렉시트, 합의된 브렉시트, 브렉시트 논의 기간 재연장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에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회문화 부분입니다. 홍콩의 범죄인 인도법안 반대 시위가 날이 갈수록 격화되는 모습입니다. 반대 시위 주최 측은 유월 구일 오후 열 시께 약 백삼만 명이 시위에 참가했다고 추산했습니다. 홍콩 시민 일곱 명 중 한 명이 시위에 참가한 셈입니다. 최근 몇 주 동안 홍콩에서는 행정수반인 캐리 람 행정장관이 범죄인 인도법안을 추진하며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그동안 중국 정부가 부당한 정치적 판단을 바탕으로 홍콩의 반중 인사나 인권운동가를 중국 본토로 송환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중국 본토, 대만, 마카오 등의 범죄인 인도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캐리람 장관의 범죄인 인도 법안은 홍콩으로 숨어든 범죄인을 중국 본토는 물론 대만, 마카오 등의 요구에 따라 인도할 수 있도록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과학 및 아이티 부분입니다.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배터리 기술 침해 법적 공방이 맞소송으로 번졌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유월 십일 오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엘지화학을 상대로 명예훼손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과 영업비밀 침해가 전혀 없었다는 내용의 채무 부존재 확인 청구 소송을 냈다고 밝혔습니다. 엘지화학은 앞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인력 빼가기를 통해 기술을 침해했다며 미국 아이티씨와 지방법원 등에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배터리 기술과 관련한 두 회사의 법적 다툼이 국내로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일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청구한 손해배상 금액은 십억 원입니다.
스포츠 및 연예 부분입니다. 정정용 감독이 이끄는 유이십 남자 축구대표팀은 유월 십이일 폴란드 루블린 경기장에서 열린 에콰도르와 이천십구 피파 유이십 월드컵 사 강전에서 전반 삼십칠 분 최준이 넣은 결승골에 힘입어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사상 최초로 유이십 월드컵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남자 축구 역사를 통틀어 피파 주관대회 결승 무대를 밟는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